부모가 주는 충격, 조직 스토킹으로 망가지는 아이의 가치관, 당신의 아이는 안전한가? 부모가 주는 충격, 조직 스토킹으로 망가지는 아이의 가치관. 조직 스토킹이란 무엇인가? 조직 스토킹은 개인을 대상으로 사회 전반의 가해자들이 시스템적으로 괴롭히는 범죄 행위입니다. 가해자들은 주변인을 동원하여 피해자가 있는 곳에서 불쾌한 말을 속삭이거나 큰 소리로 조롱하며 괴롭힙니다. 이들은 범죄의 심각성을 인지하지 못한 채 마치 스포츠처럼 여기는 경향이 있습니다. 조직 스토킹의 피해자는 사회 전반에 걸쳐 존재하고 이러한 괴롭힘은 단순한 개인 타겟팅을 넘어 사회 통제를 위한 시스템의 일부일 가능성이 큽니다. 부모의 역할과 가치관의 전이. 부모가 조직 스토킹 가해자라면 그 자녀는 어떤 가치관을 inherit 유산으로 물려받으랄까요? 이들은 아이에게 타인을 괴롭히는 것이 당연하다는 인식을 심어줄 수 있으며 본인도 모르게 타인을 조종하는 분위기에 동참하게 될 위험이 큽니다. 예를 들어 주변에서 아이가 죽어라는 상스러운 말을 듣거나 조롱당하는 장면을 목격하게 되면 그 아이는 그 행동이 사회적으로 허용된 것이라고 인식할 수 있습니다. 아이의 마음속에서 타인을 향한 존중과 배려는 사라지고 대신 괴롭힘이 쉬운 일이라는 잘못된 가치관이 형성될 위험이 있습니다. 조직 스토킹의 심각성. 조직 스토킹은 단순한 괴롭힘이 아닙니다. 이러한 범죄는 심리적 영향. 피해자는 지속적인 스트레스와 불안으로 인해 심리적으로 불안정해질 수 있습니다. 신체적 영향. 신체적 건강에도 악영향을 끼치며 만성 피로나 각종 신체적 질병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사회적 고립. 피해자는 사회적 환경에서 고립되어 깊은 우울증에 시달릴 수 있습니다. 특히 피해자들은 자신이 괴롭힘을 받고 있다는 사실을 제대로 이해하지 못한 채 불안과 공포 속에서 삶을 이어가야 합니다. 가해자와 피해자의 연결고리. 우리는 단순한 가해자와 피해자로 나누기 어려운 상황에 직면해 있습니다. 조직 스토킹의 가해자들은 이미 뇌파 생체 실험이나 전파 무기의 피해자가 될 수 있습니다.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